최근 일본 닌텐도사의 게임기 판매장에 3,000명의 인파가 몰렸고 유니클로 신규 매장이 부산에 들어서는 등 불매운동의 열기가 식어가고 있습니다. 산업자원통상부에 따르면 일본 맥주 수입액은 올 1월 12만 달러, 2월 26만 달러, 3월 64만 달러 등으로 3개월 연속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자동차 역시 올 1월 일본차 수입액은 2,129만 달러로 전년 동월 대비 69.8% 줄었지만 2월과 3월에는 각각 8,454만 달러와 7,288만 달러를 기록하여 큰 폭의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세계적인 감염병의 유행 사태 속에서 우리나라의 불매운동이 식어간 것은 사실입니다. 일본 유니클로의 한 간부가 작년 불매운동 초반에 한국의 불매운동이 오래갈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고 한 발언이 현실이 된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냄비 근성입니다. 냄비 근성이라는 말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조급함을 비하하는 표현으로 일본 언론이나 우리나라의 매국신문들이 우리나라에서 일본에 대한 불매운동이 일어날 때마다 써온 표현입니다. 매국신문들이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은 우리나라를 걱정하거나 불매운동을 촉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불매운동을 해봐야 소용없으니 그만두라는 뜻인 것입니다. 즉, 일본과 우리나라의 매국신문들은 우리 국민들이 결국 지치고 실망하여 불매운동을 포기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냄비 근성이라는 저주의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매국신문들의 정체를 몰랐을 때는 우리나라의 국민성을 걱정하고 그 개선을 바라는 뜻에서 냄비 근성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으로 알았으나 매국신문들의 정체가 온 천하에 드러난 지금은 매국신문들이 우리 국민들의 실망과 포기를 촉진하기 위해서 냄비 근성이라는 저주의 표현을 쓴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냄비가 식을 때 다시 데우고 또 식을 때 또다시 데우면 뭐가 될까요? 바로 뚝배기가 됩니다. 이제 다시 불매운동의 열기를 되살릴 때입니다. 다시 불매운동에 매진하여 일본이 우리나라를 또다시 넘보지 못하게 하고 일본을 추종하는 매국신문들이 또다시 장난질을 치지 못하도록 합시다. 한번 열기가 식었다고 실망하고 포기하는 것은 일본과 매국신문들이 바라는 일입니다. 불매운동의 열기가 식으면 다시 불을 지피고 또 식으면 또 불을 지피고 끝없이 계속하여 매국신문들을 추방합시다. 오늘이 다시 불매운동 첫째 날입니다. 감사합니다.